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아, 지미 페이지 모델입니다. 어, 이 친구가 자그마치 천구백구십육 년산입니다. 야, 구십육 년이면 지금 몇 년 된 기타죠? 거의 뭐 한 삼십 년 가까이 된 기타인데 상태가 아주 미라급, excellent급 위를 미라급이라 그러죠. 미라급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어, 이 친구의 특징은 이게 구십오 년부터인가요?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년까지 나왔네요. 이 기타가 아, limited edition 모델로 나온 제품이고요. 지금은 아쉽게 단종이 됐지만 어, 지미 페이지 투 모델이 나오긴 하는데 어, 가격이 상당히 아주 넘사벽이죠. 이 친구는 그 오구처럼 top이 아주 살벌하게 올라가 있는 그런 기타고요. 사구공 사구팔 티 오픈 픽업이 되어 있고, 요 push-pull로 이렇게 당겨주면은 에, 톤 컨트롤이 모두 가능하게 되어 있는 모델이죠. 뒷면을 보시게 돼도 아, 글로버 금장 헤드 머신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어, 아주 상태가 좋은 만큼 사운드 자체가 아주 아주 perfect 사운드입니다. 하드 케이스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미 페이지 사인이 되어 있고요. 아, 아, 이 친구는 뭐 깁슨 뭐 소장용, 아, 뭐 collector 분께 아주 추천해 드릴 그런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깁슨 지미 페이지 모델이었습니다.